아직은 안 받는다고 인원 그렇게 얘기를 하면 되잖아.
근데 딩형은 추스려보라는데?
뭘 추스려?
그, 가입시킬 인원을 추스려보라고 하던데?
아,
야, 뭔 씨, 더 받아 여기서 지금.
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
어우, 하루 종일 내, 내전만 하냐?
기필코 저지하십시오.
그거하고 저번에 딩형 하셨길래 여쭤봤거든요.
나나,
뭐 하냐고. 딩형이 한번 추스려보라고 하더라고.
와, 나 빨리 와요?
아이, 그 새끼 좀 들을 필요 없어 그거. 뭘 타봐 그거.
아, 저 개놈 새끼.
아, 혜림아, 앞에 딱지 있다.
예림이 앞에!
어, 너무 많다. 아, 안 들어갈걸.
덤벼.
어디 있어요?
혜림아, 네 앞에 머리 두 명 있다.
힝, 두 명 있다.
어.
죽었네.
하나 더 있었는데? 기현이 있지 않았어 여기?
<laughs> 미인행님은 딱, 그 없다. 바로, 안 돼요.
쉽게 가입했네.
<laughs> 킥이에요.
<laughs>
우리 미인행님은 절대 킥이랑 끝이야.
아, 아이, 근데 그러지 마세요 형. 우리 이미지가 안 좋아져요.
아니, 저 새끼 계속 우리 방에서 했단 말이야.
<laughs>
근데 그 방제를 못 봤다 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요.
네, 맞아요. 애플 파이는 우리랑 게임 자주 했어요.
킥이야, 무조건.
형.
근데 애플파이는 몇 번 하긴 했어.
어, 저번에도 계속 했다.
잠깐만.
그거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그냥 그냥 하다가 놔둬요 그냥.
이 새끼 왜 이렇게
근데 너 뭐라 하지 마세요.
<laughs>
그러다가 저기 꼬장 부린다니까 여기서 또.
네?
킥해라. 나 저거, 저거 뭐 안 봐준다.
와, 유마이 많노. 자, 아, 또 있네.
아, 와, 어, 뭐야 이거 폭. 와, 예림이 개피, 예림이.
아, 야, 근데 이쪽 진짜 빠르다. 너무 빨리 와 있다. 반이. 반이란 애플파이도 반이에요?
예?
아니, 아닐걸요?
애플 개피 같은데?
아, 경은 행님들이 있어가지고, 덕행님 있어가지고, 들이대지를 못하겠다.
못 가겠다.
나 다음 판에 글로 갈게. 안 되겠어. 이 새끼들 싸가지 없어 안 되겠어 이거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죽여버려야겠어.
누가 싸가지가 없어요?
아니? 아, 그냥 싸가지 없다고.
저, 니네님 들이댈 거죠?
음.
앞빈 깎게 형님.
난 생각이 잠깐만.
그러면
아, 저거 들어가 있어요.
안 가야지.
아정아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
들어가니까 만원, 씨.
이렇게 하면 여기도 안 가야 되는 거고. 음,
애플 개피. 아, 애플 개피인데.
전방 수류탄! 안 된다.
알아.
와, 덕행님.
응?
자비를 안 주십니까?
나 그런 거 없어.
배구 누구야?
이 사람 왜 먼저 안 가지? 와, 얘 왜 여기 와서. 망했다.
앞에 있다. 왼쪽에. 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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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자.
아!
뭐,
어.
형님, 뽀, 형님, 뽀.
누가, 너무 갔잖아, 애들.
근데 저 사람 왜 여기 넘어왔어?
그니까.
어, 움직였다.
그래도 매너는 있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안 받는 기간이라고 일단 얘기하고. 일단 한 달 정도는 그냥 줘야 돼.
<laughs> 센스 유수야. 너무 그렇게 좀 불쌍하다.
야, 삼백 달러 해서. 와, 대박이다.
아, 내 미치겠다. 웃겨 죽겠다, 진짜. 아, 아, 형님, 뒤에 포 조심요.
대박이다, 대박이다.
옥방이가.
어.
반대로. 이거 있네.
방입 셋. 덕희형 기계.
너 남자 어떻게 알았냐?
와, 이 뭐고?
덕희형 기계.
와, 저기서 점프를 저렇게 높이 해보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아.
차도 팔고 폰도 팔고 다 팔고야.
박스킹 할게.
가게도 이제 좀 있으면 팔아야 될걸? <laughs>
주용은 무서워서 못 가겠다, 저한테요. 헤드방 조심해.
칠, 팔천, 난 칠, 팔천 아닌 것 같아, 진짜.
아!
예리 어딨어, 예리?
나 팬티이 아닌 것 같은데.
도망갔냐, 예리? 아, 죽었구나. 예림이.
네?
어, 죽었잖아. 어, 됐어. 어, 뭐야, 얘! 어, 깜짝이야, 이 새끼, 오빠. 딱 나.
디디디.
새끼, 이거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음.
늦었다. 뭐, 이제 와, 지금 온다, 너.
나 수비 잘해줘, 다음 판에. 수비가. 이 새끼들 안 되겠어, 나.
공격에 오신다고, 형님.
음.
예, 형님.
응.
와, 이걸 못 잡는다고.
아, 전진왔어. 와, 센스.
어.
왜?
중, 중끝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 쌍시사. 미인 행님이 누나인 줄 알고 있는데요. <laughs> 미인 누나 짱이라는데요.
어, 내, 내, 내 여잔 줄 알고 있을 거야.
그런가 본데요. 아, 너무 죽겠는데요.
아, 중 좀 제발.
중 안 가나?
아, 칠 턴, 팔 턴이 중 가야 되는데 안 가잖아요, 지금.
미안하다, 너 칠터이다, 이씨.
네. 아이, 참, 귀엽다.
아, 이 새끼, 씨. 와가지고 겁나 뭐라 하네, 씨.
아, 웃겨 죽겠다.
난 방이 좋다.
큰일 났다. 내 죽는데.
나는 이속도 느리고, 총도 턱이라서 중 못 가, 유수야.
와, 뭔데?
야,
방에 방.
음, 조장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빵.
공자리, 공자리. 공자리 줘.
그러면 공칠단은 이제 덕희 오빠 거네?
가자, 이제. 오케이.